안녕하세요. 방패 계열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무책임한 픽은 드리지 않습니다. 좋은 정보로 본인의 후회 없는 선택을 하세요.
샬럿 호네츠. 샬럿은 최근 시카고와의 원정 경기 당시에 패배를 하게 되었어요. 이날 삼 쿼터까지 원포제션과 투포제션을 오가는 접전을 펼쳤으나 승부처인 사 쿼터에 벌어진 리드를 좁히지 못한 채 결국 지게 되었고, 브리지스가 상대 매치업을 공략하면서 삼십 점에 가까운 득점을 했지만 테리 로지어가 열일곱 개의 야투 가운데 열두 개를 실패한 것이 컸는데 헤이워드와 윌리엄스 등의 공백이 길어지다 보니까 정상 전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중이에요. 시카고 불스. 시카고는 부세비치와 라빈이 동시에 복귀한 최근 첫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왔어요. 복귀전이었기 때문에 벤치에서 출전한 라빈과 부세비치가 나란히 십 득점 이상을 기록하면서 이십오 분 이상을 소화한 데다가 코비 화이트가 이십이 득점 동반 더블더블로 승리를 이끌었는데 트레이드 루머가 끊이지 않고 있는 중인 이번 시즌이기는 해도 라빈의 공백이 잘 메워지면서 오 할 승률을 노리고 있는 중이기도 해요. 홍박사 의견. 드러먼드와 부세비치가 출전 시간을 나눠가지면서 나서는 센터 포지션에서 우위가 확실하다 보니까 제공권 경합에서 앞설 수 있으며 살아난 화이트가 드로잔을 도와서 득점 쟁탈전을 우위로 이끌 거라고 보여지고, 샬럿은 밀러와 리차드 등 공격력이 아쉬운 주전이 두 명이나 나서는 경기로 화력전에서 밀릴 거라고 예상이 되기도 해요. 워싱턴 위저즈. 워싱턴은 육 일 클리블랜드를 상대한 원정 경기 당시 구십 대 십일 사 패배를 했고 어제 칠 일 뉴욕 닉스를 상대한 홈 경기에서도 백오에 일일 패배를 했어요. 사 연패를 기록한 가운데 앞선 여덟 경기 동안 일 승 칠 패를 기록한 상황이고 어제는 네 명의 선수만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데 그쳤고 수비에서 많은 문제점이 나타났었어요. 팀이 흔들리는 경우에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선수가 부족했으며 에이스가 되는 카일 쿠즈마 이십칠 득점의 휴식 구간에 팀 생산성이 떨어졌을 뿐만 아니라 롤 플레이어들의 움직임도 부족했었고 스무 개 턴오버를 쏟아냈던 경기였어요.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오클라호마 시티는 back-to-back 일정으로 사 일 애틀랜타를 상대한 원정 경기 당시 백삼십팔 대 백사십일 패배를 했고 그 다음 육 일 브루클린을 상대한 원정 경기에서도 백십오 대 백이십사 패배를 했어요. 오 연승이 중단된 패배가 나온 다음부터 이 연패를 기록하게 되었고 최근 경기는 부상자가 없는 풀 전력으로 나섰는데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 홍박사 의견. 오클라호마 시티의 일 옵션이 되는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현 시점으로 상대전적 삼 연승을 기록한 오클라호마가 승리할 거라고 예상해볼 수 있겠어요. 인디애나 페이서스. 인디애나는 앞선 보스턴과의 연전 첫 경기 당시 삼 쿼터에는 경기를 접전으로 만들었으나 사 쿼터를 내주는 바람에 패배를 하게 되었어요. 할리버튼이 오 스틸과 육 리바운드를 포함하여 주전 가운데 최다인 십칠 점을 기록하긴 했으나 야투율이 이십 퍼센트대에 그쳤으며 팀 삼 점 성공률이 상당히 떨어졌는데 다른 것보다도 높이의 열세가 컸고 리바운드에서 상대에게 열여덟 개나 뒤처졌던 터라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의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에요. 보스턴 셀틱스. 보스턴은 미네소타와 밀워키 등이 주춤한 사이에 리그 선두 자리를 단단하게 지켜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최근 인디애나와의 경기에서는 다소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이 년 연속으로 퍼스트팀 포워드 자리를 차지한 테이텀이 승부처를 지배하면서 삼십팔 득점을 기록했으며 브라운 또한 안정적인 효율을 자랑하면서 삼십 득점 경기를 했는데 전 시즌 당시 대행으로 시작하여 불안한 운영을 했던 마슐라 감독의 로테이션도 안정적이에요. 홍박사 의견. 인디애나는 경기를 치르는 동안 빠른 템포를 앞세워서 상대 수비 조직력에 균열을 내는 팀이기는 하나 할러데이, 테이텀, 호포드 등이 중심을 잡는 보스턴의 수비는 인디애나가 쉽게 공략하기에는 어려울 것이며 테이텀이 상대 매치업을 공략할 수 있는 보스턴이 연승을 이어가는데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마이애미 힛. 마이애미는 사 일에 나레이커스와의 원정 경기를 치른 결과 백십 구십육 승리를 거뒀고 이후 육 일에는 피닉스와의 원정 경기를 치러서는 구십칠 백십삼 패배를 하게 되었어요. 최근 네 번의 경기 결과 일 승 삼 패를 기록했는데 직전 경기에선 뱀 아데바요 이십팔 득점와 케빈 러브 이십 득점 가 분전했음에도 불구하고 타일러 헤로를 포함하여 그 외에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데다가 지미 버틀러의 공백이 표시가 나는 중에 이 대 이 수비에서 문제점이 나타났는데 그리고 어이가 없는 턴오버와 수비에서 오픈슛을 많이 허용한 게 팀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주범이 되기도 했어요. 휴스턴 로켓츠. 휴스턴은 육 일에 미네소타와의 홈 경기를 치른 결과 구십오 대 십이 이 패배를 하게 되었고 연속 경기 일정으로 어제 칠 일에는 밀워키와의 홈 경기를 치러서 일 일이에 백팔 승리를 거뒀어요. 최근 네 번의 경기를 치른 결과 삼 승 일 패를 기록했는데 어제 경기에선 프레드 밴블리 십사 득점 칠 어시스트과 제일런 그린 십육 득점으로 구성된 백코트 조합의 한 박자 빠른 패스게임에 탄력을 받아서 분위기를 선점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패스가 되는 빅 맨의 모습을 보여준 알페렌 센군 이십일 득점 사 어시스트 십일 리바운드과 자바리 스미스 주니어의 골밑에서의 투지까지 눈에 띄었고 일곱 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데다가 유기적인 움직임이 나타났으며 이 대 이 플레이에서 파생된 찬스를 놓치지 않는 윙 자원들의 야투 또한 지원되었어요. 홍박사 의견. 앞선 상대 전적 결과 육 연승을 기록한 마이애미이고 이는 무시할 수 없는 상대성이므로 이번 경기 또한 마이애미가 승리할 확률이 더 높다고 할 수 있는 매치예요. 밀워키 벅스. 밀워키는 back-to-back 일정으로 오 일에 샌안토니오와의 원정 경기를 치른 결과 일 위호의 일 일 승리를 거뒀고 어제 칠 일에는 휴스턴과의 원정 경기를 치러서는 백팔에 일일이 패배를 하게 되었어요. 최근 네 번의 경기 결과 일 승 삼 패를 기록했으며 어제 경기에선 야니스 아테토쿤보 사십팔 득점 십칠 리바운드 가 분전했으나 데미안 릴라드 이십일 득점의 승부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던 게 문제가 되었고 크리스 미들턴은 파울 관리에 아쉬움이 나타난 데다가 데미안 릴라드의 약점이 되는 수비력이 해당 경기에서는 더욱 표시가 났었으며 경기가 쉽게 풀리지 않게 되니 터프한 삼 점 슛 시도가 많아지기도 했어요. 유타 재즈. 유타는 육 일에 보스턴과의 원정 경기를 치른 결과 구십칠 대 십이 육 패배를 하게 되었고 back-to-back 일정으로 어제 칠 일에는 필라델피아와의 원정 경기를 치러서는 백이십 대 백구 승리를 거뒀어요. 최근 다섯 번의 경기 결과 사 승 일 패를 기록했으며 어제 경기에선 부상자가 없는 풀 전력으로 나섰고 라우리 마케넌 삼십삼 득점 십사 리바운드 이 상대 골밑을 폭격했는데 콜린 섹스턴 이십이 득점 십 어시스트과 조던 클락슨 십팔 득점 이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중에 이백십육 센티미터 신장의 이 년차 빅 맨 워커 캐슬러가 존 콜린스 십구 득점 와 더불어 골밑에서 강한 방패가 되어준 데다가 무리한 플레이를 줄이면서 보다 더 확률 높은 슛 찬스를 노리며 마지막 고비를 넘어설 수 있었어요. 홍박사 의견. 야니스 아테토쿤보가 골밑을 장악할 거라고 보이고 차별화되는 밀워키의 홈 경기력이 나타날 수 있을 거라고 예상되므로 이번 경기는 밀워키가 승리할 확률이 높다고 할 수 있는 매치예요. 로스앤젤레스 클리퍼스. 라클리퍼스는 연속 경기 일정으로 이번에 무사 디아바테가 결장할 예정이에요. 한편 피닉스는 back-to-back 원정 일정이고 케빈 듀란트, 나사르 리틀, 볼볼이 결장할 예정인 가운데 에릭 고든의 출전 여부는 불투명한 상황이에요. 피닉스 선즈. 피닉스는 케빈 듀란트가 결장하게 되면서 주축 선수들의 부상이 없는 전력으로 나서는 라클리퍼스가 유리한 입장인데 지난 사 일에 있었던 일 라운드 맞대결 당시에는 라클리퍼스가 원정에서 일 삼 일에 일 위 승리를 거뒀었고 카와이 레너드 삼십 득점, 폴 조지 삼십삼 득점, 제임스 하든 이십이 득점, 십일 어시스트가 제 몫을 해냈을 뿐만 아니라 오십오 점 삼 퍼센트의 높은 팀 야투 성공률을 기록한 경기를 치른 바 있어요. 홍박사 의견. 그렇지만 피닉스는 데빈 부커 삼십오 득점와 브래들리 빌 이십일 득점 이 분전하긴 했으나 케빈 듀란트의 결장 공백으로 인해 화력 대결 구도에서 밀리기도 했었는데 두 팀 모두 체력적인 부담이 있는 데다가 신중한 경기 운영을 할 거라고 예상되기 때문에 언더가 예상되는 매치이기도 해요.